하품은 왜 옆 사람이 하면 나도 따라하게 될까요? 졸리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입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전염되는 하품의 비밀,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하품이 전염되는 이유는 뇌의 공감회로 때문이에요. 놀랍게도 하품이 전염되는 건 공감 능력과 관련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있어요. 이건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감정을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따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옆 사람이 하품을 하면 내 뇌가 어? 나도 하품 중이네 하고 착각해. 진짜로 하품하게 되는 거죠. 사회성과 연결되어 있어요. 더 흥미로운 건 하품 전염은 친밀한 관계일수록 더 잘 일어난다는 사실. 연구에 따르면 가족, 친구, 애인처럼 가까운 사람의 하품엔 더 잘 반응하지만 낯선 사람에겐 덜 전염된다고 해요. 즉 하품 전염은 우리 뇌가 무의식적으로 연결을 느낄 때 작동합니다. 이건 공감과 사회성을 유지하는 본능적인 반응이죠. 동물도 하품 전염될까? 재미있는 건 침팬지, 개, 늑대도 하품이 전염된다는 것. 특히 개는 주인이 하품할 때 따라하기도 해요. 이건 인간과 유대감을 형성한 결과라고 과학자들은 해석합니다. 하품은 단순한 졸음 신호가 아니라 뇌의 공감회로가 작동 중이라는 증거. 나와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들의 행동은 나에게 영향을 미치죠. 다음에 누군가의 하품에 따라 반응하면 아나 왜 이래? 하지 말고 내 뇌가 공감 중이구나 하고 미소 지어보세요. 하품 전염? 그냥 입 벌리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뇌 지금 공감 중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